내가 명동에서 랍스터 먹어야 된다고 말했지, 오빠?
음.
립톤 plus this one.
Exactly.
Masara.
여러분 안녕하세요. 립톤 오빠 샘오취리예요. 이제는 한국의 마이애미, 부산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부산 오면 또 쫙 보시죠. 아주 멋진 경치예요. 뭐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자, 여러분 또 립톤 하면은 영국 이제 회사 브랜드거든요. 아, 이게 제가 봤을 때 부산에서 아주 완벽한 영국 세팅이에요. Good up, mate. Got little fish and chips here, innit? I never thought I'd eat fish and chips in Korea, but oh my God. 아, 완벽하다. 바삭바삭하고. 아, 좋아. 어, 아, 주심 더했다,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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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유튜브 먹방의 대통령이거든요.
네, 저는 유튜브에서 맛있는 먹방을 진행하고 있는 슈기입니다. 앙 빼고.
어, 솔직히 서울이나 제가 사는 지역에는 먹을 것도 많이 먹어봤지만 부산에서 또 유명하고 명물이라고 얘기하는 맛있는 음식들 이렇게 먹으면서 또 립톤이랑 같이 즐기는 약간 그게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 제가 어, 버릇이 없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I know you the way you.
자, 이제 어, 우리 먹방에 여왕이 왔으니까 이번에 부산 먹방 떠나보자.
갑시다.
어디 가노?
부산 부시러 간다.
가자.
가자.
야, 또 부산하면 또 요타이가.
네. 그렇죠. <laughs> 요트 아이가.
아, 요타이가. 아이고야, 아이고.
오. 요트 타니까 제 인생 영화가 타이타닉이거든요.
아, 뚜루루
타이타닉에서 잭! 나 날린다.
날린다. <laughs> 어여여, 어여여.
드론 빠뜨렸구나.
오랜만에 고향에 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어, 고향이에요?
아, 고향 부산 my 고향. 아, 또 부산하면 이제 그 맛있는 거 많잖아.
좀 잘. 그쵸?
굉장히 많아.
응.
어, 제가 듣기로는 이제 실감 호떡인가?
응.
예, 맞죠? 실감 호떡.
시, 씨앗 호떡.
예, 예.
아.
그리고 또 어, 비빔 어, 당면도 있고.
응, 비빔 당면. 응.
어, 당면. 예쁜 거 많이 보고 맛있는 거 많이 먹자.
네. 좋습니다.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아, 리드, 리드 해주세요. 어차피 먹방 여왕이니까.
알겠습니다.
왔다!
짠!
부산이 왔다!
예! <laughs> 부산에 왔다!
부산! 사랑해요, 부산! 사랑해요, 부산! 아, 우리 슈기 옆에 있으니까 되게 든든하네.
와, 역시 부산. 어, 진짜 이렇게 조그만한 애가 든든한 느낌이.
진짜. 아유, 뭐. 내가 먹는 거 봤거든.
오,
깜짝 놀랬다, 야.
감동.
아, 진짜. 어, 선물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어머님. 아, 역시 부산, 부산 패밀리 친절해요.
어, 저, 정이 많아.
아, 정이 많으시네요.
응.
감사합니다, 어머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레이디 퍼스트.
네.
네, 이거 잡아주고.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 뜨거워.
먹방 여왕.
어, 뜨거워.
많이 뜨겁지?
음.
음, 음, 그렇죠.
단순히 달지가 않고 뭔가 되게 풍미가 느껴지는 느낌.
맛있어.
음. 어, 맛있어요. 음.
오, 역시 프로는 다르다.
먹어, 먹어, 먹어봐. 사람들이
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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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기,
샘오취리! 샘오취리!
슈기, 슈기 사랑해.
샘오취리!
진짜 사랑해. 부모님 사랑해. 슈기 사랑해.
여기는 흑미 씨앗 호떡이었고.
이, 이름 기억 안 나시죠?
그
스, 스, 오, 오치, 오치, 오치리, 오치리,
쌤, 쌤!
아, 어찌리.
오치리. 예.
샘오취리!
어, 어쩔 건데?
네.
지금 어쩔 건데?
오,
뭐 어찌.
오, thank you 사랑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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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머니가 이제 립톤, 립톤 역시 립톤. 아, 립톤.
아.
니도 갖고 와, 니도 갖고 와.
어.
쌤 오칠이 아니잖아, 이름이. 원래 이름 니나.
짱, 짱.
본명이요?
이번에 짱, 짱.
아, thank you. 고마워.
그러니까요.
내 얼굴로 나가는 거야?
아, 그럼요.
아, 싫어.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는데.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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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너 예쁘나, 내가 낫지.
아.
자, 이제 빨리 가시오. 장사 좀 하고로.
예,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부산 사람이 이제 사랑 넘치시네요. 아, 좋아.
음, 정이 많아요.
그런가.
근데 이거 딱 한 입 먹으니까 입에 감칠맛 갑자기 돌면서 점점 배가 더 고파져.
어, 오늘 많이 먹어야 되는데, 역시.
네.
과연 비빔 당면과 어울릴지 참 궁금하다.
아, 그죠? 어. 사실 약간 좀 달달한 음료수다 보니까 이게 음식이랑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이랑은 확실히 좀 안 어울릴 거라는 생각을 좀 해야긴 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이거구나.
음.
왜 약간 비주얼이 비빔밥이랑 비슷하네, 그렇지?
한 잔 다시 좀 자시 보세요.
네. 아이고, 아이, 허리, 아이고야.
한 개 주세요. 비빔당면이 왜 부산에 그렇게 말이 많이 나오는 건지.
역시 전문가. 어, 한번 먹어.
음!
면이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입에다가 그냥 녹아.
음! 음!
식혜 한 잔 자실랍니까? 식혜.
음!
식혜랑 네. 아이스티를 섞었을 때 과연 어떤 맛일까?
아! 아, 오, 좋아요. 그런 도전 정신 아주 좋아.
괜찮지?
음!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해요.
아, 좋네. 옥수짱이 맛있어요.
아, 이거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자, 한번, 한번 마셔봐, 한번. 아야, 조금만 마시, 마시니까 뭐예요, 이게. 어, 맛있다.
짠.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어머니 맛있어. 맛있어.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또 이 최고의 립톤과
오! 나 꼬마김밥.
꼬마김밥.
음. 야, 립톤 착하게 잡아주네.
어, 음식이랑 잘 맞는 것도 신기하지만 다른 음료랑 섞었을 때도 이게 죽지가 않는다라는 게 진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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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음료를 선전하러 오셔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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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이거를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네.
실제로?
예.
와, 뭘 아시네.
어디, 어, 어디서, 어디서 자주 구매하세요?
뭐 마트 있는데 제가
아, 제대로 하시네요.
아.
네?
어머니, 이 립톤 사진을 처음 보셨죠?
자주 사가 먹어요.
아, 이거도?
아.
이거도?
엄마들 좋아해.
이번에 나왔는데요?
순대도 조금 자시 볼랍니까? 닭장에 찍어가지고 이래가지고 말 먹고 말 저 구경 가고 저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막.
그렇죠, 어머니. 이제 당면도 먹고.
어, 따봉이 따봉.
자, 사랑하는 어머님들!
어머님들!
어머님들 사랑해요! 맛있는 거 줘서 저희가 립톤을 쏘겠습니다! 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스티 핫하네요. 네, 아이스티 핫해, 핫해. 티가 핫해, 핫해. 아이고, 아이스티 핫하네요. 억수로 맛있어요? 억수로 맛있다.
와, 근데 이게.
그러니까 먹겠. 아.